아!
좋아요, 구독도 눌러주세요. 엄마 해다 지됐다.
그치, 그럼 빨리 올라가야겠다, 그치?
응.
올라가자.
그래서 잠깐만 이도 이도 도매니에 물이 좀 빼도.
해주세요. 동영상인데요. 빨리 가라.
무서워. 아빠 무서워.
할까?
<laughs> 빨리 싸라. 왜? 많이 까진나? 아, 그 정도는 괜찮아.
아파.
아파. 집에 가서 씻자. 씻고 약 바르자.
아빠 근데 다리 피 아파.
롤리야 사랑해. 눈깔 사탕 줄까?
죽방 맞을래?
어, 빵 맛있겠네.
하나, 둘.
아빠 하지 마.
야, 궁뎅이 손 내려라.
아빠 내려.
아이, 그다음 몇 개죠?
셋.
손.
<laughs>
아빠 손. 아빠, 아빠 동생이 만지지 마.
아이고, 씨.
아, 오, 무서워.
야, 궁뎅이를 왜 만지는데, 내 운동하는데.
만지고 싶어서.
어, 변태가.
근데 이게 조, 내 이제 머리가 내 조절이 안 돼.
아,
손이 본, 본능이 따라와, 손이.
확 마.
아빠.
손이 이게 조절이 안 돼.
확 마. 손모가지 잘라보야겠네. 아, 변태. 안 가나.
안 되겠다. 머리 당겨야겠다. 아빠 뒤에.
응. 아! <laughs> 참교육이가. 아! 아! 아!
어, 어, 멀리 멀리 못 나가?
잘 가라. <laughs>
아빠, 아빠,
아, 야?
한 번만 더 해라.
아, 아빠 잘 자.
어, 어, 아빠 한 번 잘못 잘못했어요.
아빠 잘 자.
잘못했어요. 아, 빨리 해봐.
어, 엄마, 엄마 아빠다 돈댕이 또 집었어.
어? 또 꼬집었어.
응.
일로 와봐.
응. 응?
어, 똑같이 궁뎅이 꼬집어.
다시 댕댕. 아, 엄마 아빠도 외로네.
일로 와봐. 으, 진짜.
아,
씨.
우와,
또 그래라. 어?
아.
빨리 가라.
아빠 봐, 아빠, 아, 아빠 빨리 다.